안녕하세요, 유은TV의 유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환상 한방에 깨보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환상 한방에 깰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. 노래는 아주 좋은 환상입니다. 노래가 환상적이니까 환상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호잇 호잇! Oh my god, 못 먹었다. 근데 보석 다 먹으면 뭐 줘요? 계속 보석을 먹어도 뭐를 안 줘요. 한 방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방에 깨보려고. 삐. 아잉. 아잉. 안 됩니다. 내가 언제 본데. 광고는 봐야 되는 거 아닙니다. 아, 뭔가 한 방에 못 깰 것 같아요. 원래 애기 때는, 아니 어렸을 때도 롤링스카이를 해본 사람이에요, 저는. 그때도 환상할 때 한 방에 줘버렸어요. 호잇! 오케이, 나이스 캐치. 빰, 붕붕붕붕붕. 이거 깰 때까지 찍을게요. 이미 전 못하기 때문에 보석도 다 먹어야 돼서 아주 바빠요, 바빠. 여기에서 죽었죠? 거의 보석 다 못 먹었어. 그래도 보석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깨는 게 중요합니다만 뭔가 깰 것 같아요. 아니 이거 내 맹세야. 아니 이거 여기에서 이제 죽겠죠? 죽을 거예요. 이제 죽을 것 같아요. 어? 여러분, 한 방에 깼습니다. 아, 진짜 처음으로 한 방에 깼는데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 아휴, 근데 보석은 아직 못 먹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할게요. 다 먹어야 돼요. 그래야 잘하는 걸로 맹세하죠. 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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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, 푸, 푸. <laughs> 빰빠밤빠밤. 여러분들은 항상 깨셨다면 안 돼! 보석은 못 먹었습니다. 극한 직업 할게요. 이거, 그러면 이거 박아도 된다는 거잖아. 그럼 아직은 안 박을게요. 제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서 박을게요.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Oh my god, 못 먹었다. 괜찮아요. 또 해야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이미 깨버렸는데 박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바로 여기죠. 후잇 박았습니다. 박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무서워요. 갑자기 이 스스한 느낌은 저만 오는 거 아니죠? Oh my god! 일단은 아까 깼으니까 죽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환상을 한 방에 깼습니다. 근데 이 정도면 아깝죠? 오늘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. 한 방에 깨기. 시작해볼게요. 한 방에 깨기. 몇 초? 자, 10분. 아니, 죽을 때까지 깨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1단계입니다. 1단계. 1단계. 1단계는 아주 쉽죠. 누구나 깰 수 있는 클라우드 있습니다. 못 깨는 사람들도 있죠. 가운데로 가지. 가운데가 안전해요. 뭐 이거 쉽다고 클라우드만 하는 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? 그쵸? 여러분, 이거 다 깬 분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그 다음 맑은 하늘입니다. 나 이거 깼는데. Oh my god, 저거 못 먹었다. 여러분, 제가 못 먹어도 괜찮습니다.
너무 쉬워요. 맑은 하늘이 쉬우니까 클라우드만 하지 말고 맑은 하늘도 해보세요. 새로 나왔지만 너무 쉽습니다. 이거 못 깨는 사람들도. 여기가 어렵죠. 여기서 죽은 부분도 있지만 여기가 어려웁니다. 그 다음은 이 공일 줄 알았습니다. 시작해볼게요. 뭔가 어려울 것 같은 그 기분은 뭐죠? 저만 되는 거 아니죠? 여러분. 역시 롤링스카이는 언제만 해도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가 어려운데. 헐, 오, 깼습니다. 심장이 쿵쾅쿵쾅. 배경이 달라졌습니다. 점프. 호이. 대박입니다. 보세요. 여기가 신기해요. 이거 깹니다. 깰게요. 이것도 누구나 깨는 거 아니겠습니까? 초보자분들한테는 못할 것 같아요. 전 초보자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. Oh my god! 초보자였다.
잠시만요. 다시 할게요. 몇 단계까지 깨는 게 아니라 한 번은 봐줘야 돼요. 사람도 실수가 있습니다. 그쵸? 죄송합니다만 사람도 실수가 누구나 있는 겁니다만 여기에서 죽었죠? 안 죽어요. 초보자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지만 그때도 이거 하는 영상도 찍었지만 이거는 진짜 쉬운 겁니다. 보석을 안 먹어도 괜찮아요. 뭐 진짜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. 여러분, 4단계까지, 아니 5단계까지밖에 못 깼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히 계세요.